미국 증시 흐름이 너무 좋습니다. 어, 급등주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이러다 보니까 또 어, 미국 증시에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자, 미국 증시하고 한국 증시 아주 중요한 차이점 여덟 개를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코스피 시장이 있고 코스닥이 있습니다. 자, 미국은 다우지수가 있고 예, 나스닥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 코스피하고 코스닥이 양쪽에 상장된 기업 못 보셨을 거예요. 자, 근데 이제 미국은 이중 상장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나스닥에도 상장이 가능하고 다우지수에도 상장이 가능합니다. 다만 그 숫자는 좀 제한적이다. 자, 두 번째, 뭐 모두가 알고 있는 내용이죠. 상하한가 제도가 없습니다. 뭐 우리나라도 지금 삼십 퍼센트까지 늘어나 있지만, 자, 미국 같은 경우는 많이 오르는 종목들은 소형주 중에서 뭐 하루에도 오백 퍼센트씩 급등하는 종목들이 가끔 어, 나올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반면에 뭐 바이오주 같은 경우 어, 임상 실패를 했을 경우 뭐 하루만 해도 칠십 퍼센트씩 급락하는 예, 이런 모습들도 상당히 많이 포착됩니다. 그래서 고위험 고수익이니까요. 너무 위험한 종목들은 어, 미국에서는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얼마 전에도 일라이릴리 인수 소식으로 어, 미국의 한 기업이 하루 만에 장중에는 한 육백 퍼센트까지 급등하는 그런 모습들도 나온 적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결제일이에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티 플러스 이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주식을 팔면 이틀 뒤에 돈을 찾을 수가 있죠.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티 플러스 삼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식을 팔면 삼 일 후에 돈을 찾을 수 있다. 이런 이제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바로 네 번째입니다. 상승과 하락 종목의 색이 달라요. 어, 우리나라 보면은 빨간색 보면은 굉장히 어, 많이 오른 것처럼 보이죠. 근데 미국은 하락이 빨간색이고요. 상승은 초록색으로 표시가 되고, 어, 우리나라는 반대로 상승은 빨간색, 하락은 파란색으로 예, 표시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동시호가 제도가 없어요, 미국은. 자, 동시호가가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단일가 매매를 하기 때문에 동시호가라는 제도가 있죠. 아, 그리고 아홉 시에 시초가가 아, 결정이 됩니다. 자, 그런데 미국 같은 경우는 어, 그렇게 되지 않죠. 애프터 마켓이 있고요. before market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before market, 장 시작 전에 거래가 되고요. 그 거래가 되는 것이 개장 시간에 그대로 이어서 가기 때문에 동시호가라기보다는 before market, 이걸 통해서 가격이 결정된다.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수급 동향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개인이 몇 주 사고, 외국인이 몇 주 사고, 기관이 몇 주 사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미국에서는 그런 통계들이 집계되지 않습니다. 수급 통계가 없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 개인에 대한 공매도입니다. 우리나라는 공매도 자체는 안 돼요. 공매도는 없는 주식을 파는 겁니다. 어, 그래서 우리나라는 개인들이 공매도를 할 수 없고요. 그래서 대주매도, 대주매도라는 것을 통해서 공매도와 비슷한 어, 그런 효과를 내게 되는데, 사실상 대주매도라는 것은 주식이 없으면, 그러니까 남한테 빌려서 파는 거예요. 그래서 주식이 없으면 팔 수가 없죠. 정작 주가가 빠질 것 같은 종목에서는 공매도가 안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반대로 미국은 어, 이런 개인에게도 공매도가 할 수 있는 그런 제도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미국의 운영 시간을 좀 보셔야 됩니다. 자, 미국은 서머 타임 제도가 있어요. 서머 타임. 어, 삼월 둘째 주부터 십일월 첫째 주까지입니다. 어, 그래서 한 시간 앞당겨지죠. 어, 우리나라 시간으로 봤을 때 그래서 어, 요 시기, 서머 타임이 적용되는 시기에는 열 시 삼십 분에 개장을 합니다. 자, 그리고 다섯 시에 마감이 돼요. 그리고 십일월 첫째 주가 지나고 나면 열한 시 삼십 분에 개장을 하고 여섯 시에 폐장을 하게 됩니다. 자, 그 이후에 바로 이제 애프터마켓 요게 이제 있습니다. 장 끝나고 한 시간 정도 이렇게 이루어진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Before market 같은 경우, 자, before market, pre-market이라고 합니다. 요거는 음, 여섯 시부터 열한 시 삼십 분. 요거는 이제 십일월 이후가 되겠고요. 그 전에는 다섯 시부터 열 시 삼십 분까지. 그러니까 지금 시간에는 다섯 시부터 열 시 삼십 분까지 이 pre-market이라는 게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거래된 것이 그대로 시작가에 반영이 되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기업 분할이 조금 달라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기업을 쪼개는 모습들이 많이 있어요. 어, 합병을 한다기보다는 좀 쪼개는 모습들이 많이 있었죠. 그래서 한때 어, 참 질타를 많이 받았던 어, 기업들이 어, 카카오였잖아요. 기업 분할을 많이 했었습니다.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예전부터 인수합병을 통해서 커왔기 때문에 미국은 기업 분할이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오히려 인수합병 이런 내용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는 시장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주주 친화적인 부분에서 보신다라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최대 주주가 곧 대표, 그러니까 최대 주주가 경영을 하는 기업들이 많습니다. 아, 그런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업체들이 투자회사들이에요. 최대 주주가. 아, 그렇기 때문에 최대 주주는 지분만 가지고 있고 대표는 말 그대로 계속 바뀔 수 있는 전문 경영인이 투입이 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 전문 경영인이 하는 동안에는 자기가 살기 위해서는 최대한 주주에게 더 많이 벌어줘야 되고 더 많은 배당도 줘야 되고 이런 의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가 조금 더 높은 평가를 받고 있고, 우리나라는 바로 이런 경영권 문제 이런 부분 때문에 코리아 디스카운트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액면가입니다. 자, 미국은 액면가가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액면가 제도가 있고요. 아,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액면 분할 이런 말을 쓰게 되고요. 미국 같은 경우는 액면 분할이 아니라 그냥 주식을 쪼개는, 최근에 뭐 테슬라라든가 엔비디아라든가 이런 기업들이 바로 주식 분할을 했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종목명이 좀 다르죠. 음, 우리나라는 종목명 옆에 숫자로 예, 코드 번호가 부여가 됩니다. 여섯 자리가 부여가 되고요. 자, 미국 같은 경우는 종목명 옆에 바로 ticker라고 합니다. 약간 영어 약자 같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주식을 매매를 하실 때 좀 증권사마다 이게 외래어이기 때문에요, 조금씩 달라요, 종목명들이. 그렇기 때문에 종목명으로 검사했을 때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ticker명을 반드시 알고 있으면 좋고요. 이 ticker 번호를 쓰시게 되면은 어, 바로바로 종목을 찾을 수 있다. 이렇게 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주식 세금 부분입니다. 어, 미국은 이제 양도세가 있죠. 예, 이백오십만 원 공제해 줍니다. 그 이상 수익 났을 때는요, 이십이 퍼센트 어, 이 양도세를 내게 되는데요. 요거는 이제 오월 달에, 오월 달에 신고를 하게 됩니다. 보통 이제 증권사에서 어, 대행을 해주기 때문에 뭐 크게 어려운 건 없다. 이렇게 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또 배당이 나오게 되면요, 어, 미국은 배당을 많이 주습니다. 분기별로 배당을 줘요. 예, 그런데 이제 배당 소득세를 내야 되겠죠. 이 배당 소득세 십오 퍼센트 요것도 어, 지급할 때 자동으로 세금이 공제되고 지급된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제 미국에 대해서 좀 많이 좀 기초부터 여러분들에게 좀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이렇게 차이점부터 알아두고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은 한국 주식과 미국 주식의 대표적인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상 한동훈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